그러니까 내가 아파서 쓰러져도 나는 1년치는 쟁이겠다. 이제 세일도 할 거예요. 좀 있으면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하겠죠? 그러면 10불 뭐 미만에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10불이라고 하면 이게 30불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아이허브 이런 데선 13불 이럴 거예요. 이런 걸 갖고 스킨케어를 완전히 끝내볼게요. 이게 우리 백세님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이 영상 더보기에 링크 있어요. 오늘은 라이브에서 우리 백세님들이 많이 좋아하신 이 골드본드를 가지고 스킨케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본드 신제품이 있고요. 피부 타입별로 사용하는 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세안 후 토너 정리를 하고 우리가 세럼을 쓰는데 그 세럼들이 거의 다 30ml이기 때문에 나는 그 조그만 <laughs> 세럼을 사기 싫다 하면 비타민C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비타민C예요. 이게 향이 있어서 그렇지 trioethyl ascorbic acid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항산화제를 바른다는 차원에서 비타민C를 1차적으로 발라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세럼이 뭐예요? 세럼은 묽게 해놨다는 거잖아요. 마른 고농축이라고 해서 그게 더 흡수가 잘 된다고 하지만 그건 아니잖아요. 사실 그냥 크림을 내리 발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얼굴에 듬뿍 바르고요. 이 대용량은 굉장히 듬뿍 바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팔, 손 다 발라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세럼을 하나만 바르는 게 아니잖아요. 세럼을 두 개를 바르는데 만약에 이렇게 여유 시간에 바른다면 첫 번째 성분이 흡수될 시간을 주는 게 중요한 게 이 성분들이 다 섞이잖아요. 그래서 나름 좀 이렇게 롤러를 돌려준다든지, 그러니까 이런 라이브 영상을 백세님들이 보실 때 스킨케어를 하셔도 좋고, 뭐 드라마를 본다 이럴 때 스킨케어를 시작하면 좋아요. 그래서 계속 돌려주고 발라주고 이걸 반복하면 도움이 돼요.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요걸 샀어요. 이게 플럼핑 콜라겐이에요. 그러니까 얼굴이 플럼핑 된다? 콜라겐 들었다? 여기 콜라겐하고 펩타이드가 들어있습니다. 슈퍼 제품이라 뭐 PEG 이런 게 들었지만 여기 성분이 펩타이드가 몇 가지가 들어있어요. 뭐 hexapeptide, palmitoyl peptide 이런 게 들어있고 비타민C로 trioethyl ascorbic acid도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밑에 들어있지만 콜라겐하고 펩타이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게 226g이잖아요. 그러면 웬만한 크림 5통인데 이거가 10불인가 그래요. 10불, 11불? 아마 나중에 할인도 할 거예요. 7가지 moisturizer 성분과 3가지 비타민이 들어있다. 거기 펩타이드를 바를 때 뭘 쓰고 있지 요즘에 제가 펩타이드를? 아, <laughs> 그거 있잖아요. 코스알엑스 쓰고 있잖아요. 근데 가격으로 보면 이게 훨씬 저렴합니다. 이거 하나만 써도 되지만 만약에 레이어링을 하는 케어를 한다고 하면 그것도 양을 많이 해서 발라주는 거죠.
이게 그렇게 굉장히 두꺼운 제형은 아니에요. 이 골드본드 중에서 두꺼운 건 레티놀이라 레티놀을 나중에 사용해 줍니다. 이런 걸로 또 흡수를 시켜줘요. 그러니까 이게 콜라겐 펩타이드 이런 거를 늘 바르고 있으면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이게 플럼핑까지는 모르지만 이 피부 외피를 촉촉하게 하면서 이런 유효 성분을 발라놓는 게 나쁘지 않아요. 뭔가 발라서 버텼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전 두 가지로 버텼습니다. 발라서 버텼고 먹어서 버텼어요. 그러니까 그 두 개를 잘해야 돼요. 발림감 나쁘지 않아요. 향이 약간 있는데 이 오렌지 향 같지는 않아요. 그냥 일반 화장품 향이고 맨 끝에 소량 들어있어서 그렇게 거슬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마사지 할 때 뭔가를 발라놓고 문질러야 될 때 사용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저처럼 다 바르라는 뜻은 아니고 제가 그냥 이 골드본드 또 오랜만에 이 불경기형 스킨케어로 사용하는 거예요. 이거는 재구매할 수도 있을 것 같고, 특히 그 바디가 너무 건조하고 나이 들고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비타민C든 레티놀이든 뭐 콜라겐이든 이런 거 발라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예민한 피부는 어떡하냐, 이런 비타민C나 레티놀을 바를 수 없는 예민한 피부는 이 골드본드에서 60%가 더 들어있는 value 사이즈, 가끔 아마존에 이런 게 있어요. 이것도 바디 페이스인데 알로에 크림입니다. 알로에에 보습 성분이 다 들어있어요. 다 요게 리뷰가 이미 있습니다. 이거를 또 알로에 크림 <laughs> 얹어주는 방법이 있어요. 토너도 7 레이어 이런 거 하잖아요. 그 성분들을 하나 바르고 흡수시키고 하나 바르고 흡수시키고 그러면 피부에 도움이 되는 것처럼 건조한 겨울에는 크림 레이어링이 나쁘지 않습니다. 롤러요? 아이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laughs> 이게 세포라 지금 세일할 때 구입할 수 있으면 하세요. 지금 세포라에 지금 세일하잖아요. 있어요. 세포라 컬렉션에 있습니다. 뾰족뾰족해서 마사지하기 좋아요. 핸드 마사지보다 훨씬 편해요. 이거 영상 만약에 올라가면 거기에 붙여둘게요. 이걸로 항상 이렇게 문질러서 이 제품과 제품 사이에 그냥 여유가 있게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 기분이 일단 좋고, 그리고 그 성분들이 각자 개별적으로 스미게 도와주는 것도 좋아요. 항상 이렇게 제가 활용을 하고 물로 씻어도 되고 두피 이렇게 지압도 됩니다. 제이드 롤러는 그냥 롤러잖아요. 이거는 눌러주지가 않는데 얘는 지압이 된단 말이에요. 뾰족뾰족해서. 그러니까 뭔가 더 마사지하는 느낌이 들어요. 민감성이신 분들은 이런 데는 문지르지 않으셔야 될 거예요. 여기서 이걸 다 바르라고 제가 말씀드린 건 아니고 빼도 되는데 피부 타입에 따라서 예민한 분은 이제 알로에까지 쓸 수 있고, 지금 제 피부 상태요, 너무 좋아요. 이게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플럼핑 콜라겐인가? <laughs> 뭔지 지금 비타민C 발랐죠? 콜라겐 발랐죠? 펩타이드 발랐죠?
피부가 기분이 훨씬 좋아요. 그리고 우리 백세님들과 이렇게 정서적인 지지를 나누면서 금요일이 <laughs> 나가서 노는 불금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됐어요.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무리로 레티놀 크림을 바르는데요. 민감하신 분들은 이걸 만약에 바디 로션을 저녁에 발랐다? 다음날 sunscreen을 안 하고 나갔다? 그러면 조금 이게 따가워질 수가 있어요. 레티놀 쓸 때는 이게 저함량이라도 꼭 sunscreen 하시고 바디 바를 때도 신경 쓰셔야 되고, 또 바디에 이걸 쓴다고 할 때는 안쪽보다 바깥쪽에 쓰세요. 이 안쪽은 그냥 더 순한 걸 쓰고 이 얇은 피부에는 좀 레티놀이 셀 수가 있잖아요. 마지막에 쓰는데 그게 이 레티놀 크림은 제형이 두껍습니다. 그리고 보습이 잘 돼요. 이 골드본드 중에 이 레티놀이 제일 보습이 잘 돼요. 아마 그 레티놀이 각질을 좀 벗겨서 뭐랄까 건조하게 할 수 있으니까 제형을 두껍게 해놨어요. 이거 레티놀 그냥 발라요. 좀 센 레티놀들 있잖아요. 제가 여기 어디 뒤에 또 있는데 레티놀이 이런 거 <laughs> 코스코에서 산 거 ROC 이런 게 있는데 코스코에서 사서 그렇게 비싸지 않았지만 이게 차이가 크냐, 그러니까 이 작은 병과 큰 병이 차이가 크냐, ROC가 뭔가 더 좋아야 되는데 솔직히 그렇게 잘 모르겠습니다. 저 ROC를 내가 발랐다고 해서 오히려 더 진한 뭔가 센 그런 걸 바르면 더 피곤해요, 피부가. 그러니까 이 정도 레이어면 다음날 아침까지 히터 돌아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뭐 30불에 끝내는 스킨케어? 짠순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다시 말씀드리지만, 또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그러니까 유튜브를 굉장히 여러 분들이 보시잖아요. 백화점에 가서 샤넬 화장품 아니면 안 쓰겠다 이런 분들도 보실 수 있고, 마켓에서 크림도 귀찮아서 안 사서 쓰는 분들도 보실 수 있고, 이게 층이 굉장히 다양해서 제가 유튜브를 할 때 저한테 말이 빠르다는 분과 말이 느리다는 분이 항상 동시에 존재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그게 다르거든요. 느낌의 속도의 느낌도 다르고. 거기서 유튜브를 하면서 제가 뭐 제 브랜드 물건을 파는 것도 아닌데 굳이 제가 비싼 거를 소개할 이유가 없어요. 그냥 우리 백세님들에게 도움이 되면서 다 같이 쓸 수 있는 걸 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이 골드본드 만족도가 좋고, 특히 이 레이어링 할 때 뭐 같은 걸로 해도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성가신 일이죠. <laughs> 이것도 성가신 일이라 여기 뉴트로지나 이거 큰 병 써도 되고, 근데 뉴트로지나 이런 큰 병은 저건 그냥 보습제예요. 나이아신아마이드 들어있지만 보습제라고 볼 수 있고, 이 골드본드는 각자 뭐 레티놀이든 비타민C든 펩타이드든 이렇게 특화돼서 넣어놔서, 이거를 성분을 자세히 보면 그리고 이제 좀 다른 비싼 라인 있잖아요. 그걸 보면 큰 차이가 없어요. 그게 성분적으로. 그런데 화장품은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화장품을 성분의 하남, 정확하게 표현하면 이 콜라겐이 피부를 플럼핑 해줍니다. 이거는 틀린 거예요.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 이 콜라겐의 성분적인 특성이 피부를 플럼핑하고 이렇게 뭐랄까 윤기 있게 하는데 도와줍니다. 그게 맞거든요. 성분적 특성으로 볼 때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 게 중요하지, 그 브랜드가 너무 좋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그 백화점에 있는 게 더 성분이 좋냐 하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라프레리 이런 데 오히려 파라벤 들어있을 수가 있어요. 그 유통을 백화점에 나가는 것들은 유통기간을 길게 잡아야 돼요. 그 통관 이런 것 때문에. 스킨을 만약에 꼭 필요하다고 보면 복합성 지성 피부, 오일감이 있는 분들에게는 그 토너 스킨이 더 필요할 수가 있고, 건성 피부인 분들은 사실 토너를 생략해도 됩니다. 그냥 뭐랄까 보습감 있는 크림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건성 피부인 제가 토너도 레이어링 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laughs> 그 토너에 요즘에 여러 가지 성분들을 넣어놓기 때문에 그 유효 성분을 그냥 물처럼 바르는 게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요. 토너는 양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가장 가성비가 떨어지는 게 세럼이에요. 그리고 30ml짜리를 비싸게 써봤자 그게 그 토너에 들어있는 것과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골드본드도 이걸 뭐 제가 되게 고급이라서 좋아서 쓰셔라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아마존에서 세일해서 10불이나 10불 미만에 사면 의지할 수 있는 대용량 크림들이 있잖아요. 물론 제가 간혹 올해도 쓴 것 중에 꼬달리 뭐 이런 거 세럼 쓴 거 있고 가끔 그런 거 사기는 하지만, 이렇게 대용량이 있으면 이거를 갖고 이렇게 다니다가 생각날 때마다 잘 때 발라줍니다. 그러니까 자기 전에 바디에도 로션을 여러 번 발라요. 그래야 다음날 아침까지 건조함이 없고요. 하나는 이게 좀 테라피적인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좀 땡긴다 목이 그럼 발라주고 이제 그렇게 하면 도움이 됩니다. 그거를 막 50ml짜리 조그만 걸 갖고 이렇게 전신에 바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훨씬 부드럽게 겨울철 스킨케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골드본드 신형 나온 김에, 근데 요거가 비슷하게 생긴 게 또 하나가 있거든요. 그 이름이 뭐더라? 근데 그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두 개가 새로 나왔는데 두 개 중에서는 이 플럼핑 콜라겐이 더 괜찮습니다. 그거는 성분적으로 그냥 유레아 들어있고 보습제인데 얼굴에 바른다고 하면 여기가 훨씬 더 유효 성분이 많아요. 이렇게 스킨케어 끝내면 되고요.
이제 우리 백세님들 인사 좀 올려주세요. 지금 딱 스킨케어 끝나자마자 나가신 분 누구예요? <laughs> 들을 얘기만 듣고 나가신 분이 계신데, 오늘 시작할 때 약간 처졌으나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우울감이나 <laughs> 우울감이 들어올 때 다 차단하고 연말까지 쭉 달려서 행복하게 살려고 합니다. <laughs> 주식이 떨어져도 저는 상관하지 않을 거예요. <laughs> 내 계좌 직접 보는 거 아니니까. 뭔가 어떨 때는 사람들이 세상과 되게 소통하는 게 필요하지만 너무 세상과 소통하지 말고 나하고 편안한 사람, 우리 이렇게 공감하는 사람끼리 한 공간에 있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또 라이브 들어오신 분들 감사하고요. 인사도 써주셔서 감사해요. 그러니까 오늘 그냥 잠은 저도 뭐 하나 바르고 잘 수 있었잖아요. 근데 백세님들하고 이런 시간 하면서 이렇게 스킨케어 설명도 하고 또 자기가 잘하는 걸 하면 보람이 있잖아요. 자기 전에 더 발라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laughs> 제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운동을 갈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laughs> 똑같아요, 루틴이. <laughs> 운동을 하면서 한 회에 애 막 여러 명 낳는 그 옛날에 그 epidural 없을 때 막 그 열악하게 애 낳는 그 midwife를 보면서 운동을 한 2시간 하고 자기 전에 뭐 저런 뉴트로지나 이런데 비타민 E 오일 해서 뒤집어 쓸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긴 그렇게 건조하지 않은데 만약에 추워졌다, 건조하다 하면 오일까지 바르고 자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에 이렇게 막 광이 날 거예요. 그 rowing machine 2시간 해요. 왜냐면 드라마를 한번 보면 2개는 봐야죠. 그 Call the Midwife 아껴서 이제 거의 다 봤는데 그거 다시 앞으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약간 힐링이 돼요. <laughs> 그러니까 옛날에 그게 50 몇 년도부터 나오는 얘기잖아요. 근데 막 그 애 낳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조산사들이 가서 집에서 홈 딜리버리를 받는 거예요, 애들을. 근데 그게 1950 몇 년, 60년대 초에 그게 영국 런던 변두리라고 해도 얼마나 열악해요, 거기가. 근데 그런 게 적나라하게 나오는데 그런 걸 보면 옛날이 뭔가 고생은 했지만 사람들이 더 정도 있고 뭐 그런 게 있잖아요. 보면 힐링이 됩니다. 이제 와서 우울하면 어떡해요? 이 영상 앞으로 돌려보세요. 앞으로 돌려서 우울감 차단하는 법에 대해서 오늘 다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백세님들 너무 비싼 크림에 의지하지 마시고 물가가 오르고 불경기가 온다고 해도 그냥 주체적으로 남이 뭐를 쓰나를 생각하지 않고 살면 굉장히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남이 집에 뭐가 있는지가 뭐가 중요해요. <laughs> 우리 집에 뭐가 있는지가 중요하지. 제가 정말 백화점 훑어서 비싼 화장품 뭐 긁어서 쓸 수도 있지만 정서적 안정을 위해서 이렇게 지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나이가 또 되면 이제 이럴 거예요. 아, 내가 살면 얼마나 살아? <laughs> 이러면서 또 진로로 나갈 수 있겠지만 일관성이 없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변해야 사람입니다. 백화점 화장품이요. 전부 리뷰가 있습니다. 찍으면 브랜드별로 리뷰가 있으니까 Lanimouse라니마우스, 뭐 샤넬 이런 게 있어요.
제가 이거 유튜브 오래 해서 Lanimouse 뭐 하면 검색어에 웬만하면 뜹니다. Lanimouse 갱년기 이렇게 치면 또 갱년기 시작하신 분들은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저 이제 운동하러 가요. 우리 백세님들도 지금 시간이 다 다르지만 알찬 시간 보내시기 바랄게요. 어차피 잠 못 자는 저는 2시간 <laughs> 로잉머신 하고 잘 거니까 백세님들도 꼭 건강식 드시고 스킨케어 귀찮아도 크림 한 번 바르고 한 번 더 바르시고 이렇게 바디에도 뭔가 부들부들 바르시고 따뜻하게 주무시기 바랄게요. 네, Lanimouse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 제가 또 한 주 무사하게 지낸다면 다음 주 금요일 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토요일 아침 11시예요.